자, 신화턴 자체가 여러분들 원거리에서 이제 턴이 들어가요, 이렇게. 근데 여러 명이 걸리죠? 근데 자원 캐릭터 스네가 존나 높거든요, 여러분들. 저는 개인적으로 자, 갱턴을 놓고 막 때리다가 자, 갱턴 놓고 때려요. 그 다음에 어차피 이걸 써줘. 이렇게 막 때리잖아. 그 다음에 여기다 신화턴 빵 넣어. 이거는 무조건 뒤져 있는 캐릭이야. 이건 무조건 죽어요. 이 캐릭이 지금 형님들 아시겠지만, 자, 펜불베로, 펜불. 자, 펜불로 빵 때려. 그 다음에 막 하다가 빠바바바바박 때리다가 바로 턴 넣어. 턴 넣고 빠바바바바박 하다가 그 다음 신화턴까지 땅! 이러면 무한턴이 가능한 캐릭이에요, 지금 여러분들. 아니면 달려가면서 신화턴을 넣고 달려가. 신화턴을 넣고 달려가서 막 존나 패. 어? 존나 패다가 그 다음에 땅! 막 패! 막 패! 빵! 또 막 패! 그 다음에 씨발 펜불 땅! 빵빵빵빵! 또 신화턴 돌아! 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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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또 땅! 또 땅! 어? 봐봐, 무한턴이야. 땅! 봐봐! 턴으로만 죽여버려. 턴으로만 죽여버려.